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다니엘서 6장 15절로 28절 말씀입니다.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하니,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어귀를 막음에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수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 부스러뜨렸더라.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되 원하건대 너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아멘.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심령을 다시 한번 붙들어 주셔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한 주간, 또 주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이날을 복되게 살 수 있도록 말씀과 은혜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 가운데 역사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본문 6장 15절로 28절까지입니다마는 우리가 다니엘의 사자굴 이야기 어제 주일 본문부터 꼭 보시기를 바랍니다. 다니엘의 사자굴 이야기, 일어난 것은 이제 그 나라가 바뀌었습니다. 바벨론에서 메대 바사 왕국으로 이제 바뀌었지요. 그리고 이 바사 왕국이 사실은 우리가 잘 아는 이름으로 하면 페르시아 제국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다리오 왕 치하에 일어난 사건이라. 그리고 이때 다니엘의 나이가 한 80 이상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참 오랜 세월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그 계시하시는 메시지를 증거하면서 살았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또 세 명의 총리 중에 한 사람으로 임명했습니다. 나라가 바뀌었는데 이전 나라의 총리로 있었던 일을 그 나라에 또 총리로 세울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보면은 이 다니엘에 대해서 얼마나 높게 평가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지는 때에 다리오 왕이 보여주는 그 마음들을 이렇게 보면 굉장히 아꼈었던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다리오 왕에 의해서 또 바사메대의 총리 중에 한 사람이 된 것을 이제 새 나라인 바사메대의 신하들이 시기하고 다니엘을 죽이고자 이제 모의를 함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사자굴에 던져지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다리오 왕에 대해서 좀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그 바벨론을 무너뜨린 왕 고레스에 의해서 이제 무너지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왕의 이름이 고레스가 아니고 다리오 왕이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리오 왕은 그 메대의 다섯 번째 왕 키악사르스 2세일 것이라고 이렇게 추정을 한다고 합니다. 키악사르스 2세의 아버지였던 아스더마게스 왕은 그 왕자로 키악사르스 2세 그리고 공주로 만데인을 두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만데인이라고 하는 이 공주를 바사 사람 캄비세스와 결혼을 시키고 그리고 이 캄비세스로 하여금 바사 지역을 다스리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메대가 더 큰 나라였었고 바사는 메대 속국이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바사 사람 캄비세스와 그 공주 만대인 사이에서 태어난 이가 바로 왕자 고레스 2세이고, 이 고레스 2세가 용맹한 왕이어 가지고 이 바사를 그 메대에서 독립시키고 그 주변에 있었던 나라들을 정복하기 시작해서 큰 세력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이 고레스의 정복을 통해서 큰 바사 왕국이 되었을 때 메대는 오히려 그 바사의 이제 속국처럼 이렇게 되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메대 왕 키악사레스 2세는 그 고레스 왕의 삼촌이 되는 거죠. 외삼촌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고레스 왕이 그 키악사레스 2세의 딸과 다시 결혼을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외삼촌의 딸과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메대가 이번엔 속국으로서 이제 그 공고한 그 결혼으로 인해서 원래 친척이기도 했지만은 결혼으로 해서 더욱더 공고한 그런 연합 세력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키악사레스 2세는 외삼촌이면서 이제 장인이 된 거죠, 고레스의. 그래서 이 연합군의 실질적인 총지휘관, 그 사령관으로 고레스 2세가 군대를 지휘하고 그 바벨론을 무너뜨렸는데, 이 키악사르스 2세 그 메대 왕, 외삼촌이자 장인인 여기를 예후로 왕으로 세우고 고레스는 계속해서 정복전쟁을 해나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리오 왕이 먼저 통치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고레스가 그 모든 정권을 다시 위임받게 되는데, 그것은 이제 2년 뒤에, 그러니까 그 키악사르스 2세가 어느 정도 통치하고 외삼촌이니까 연세가 있겠죠. 그리고는 그것을 다 이어받는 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그 바사 제국, 페르시아 제국, 그 고레스 왕이 됩니다. 어쨌든 이게 그 바벨론이 무너지고 난 바로 그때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다리오 왕 때라 이렇게 성경에서 우리 오늘 본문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왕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렇게 알고, 오늘 내용을 보면은요, 다니엘을 이제 시기해서 죽이고자 하는 그 메대 바사 그 신하들의 꾀를 알면서도 넘어가죠. 도저히 다니엘을 흠을 잡을 수가 없어서 딱 한 가지 다니엘을 걸 수 있는 거는 다니엘이 지키고 있었던 하나님의 율법이 그 나라의 법에 어긋나게 만드는 것이었었죠. 그래서 다니엘이 어길 수밖에 없도록 하는 조서를 만들었는데 왕 이외에는 어떤 신에게도 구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조서를 왕으로 하여금 이렇게 서명을 해서 칙령을 내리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왕으로서는 왕 이외에는 신 앞에 나갈 수 없다라고 하는 조서기 때문에 당연히 왕권을 공고하는 그러한 좋은 것이라 생각하고 이제 조서를 내렸는데, 사실은 그것이 그 뒤에 음모가 있었는데 다니엘을 이제 죽이기 위한 계획이었던 것이지요. 어쨌든 다니엘은 그것을 알면서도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제 본문인데 주일 본문입니다. 10절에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하루 세 번씩 기도하는 것, 율법에 따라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그리고 어느 곳에 떨어져 있든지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기도했던 것, 유대인들이 주님 앞에서 신실하게 지켰었던 것이지요. 다니엘은 그 믿음을 끝까지 이것을 실천함으로 지켰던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언급하고 있는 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그럼 죽을 줄 알고도 지켰다는 것이지요. 이로 인해서 사자굴에 던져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사자들의 입을 봉해서 구해주지 않습니까? 22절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이튿날 왕이 사자굴로 급히 돌아가서 애통하는 심령으로 다니엘아 살았느냐, 너의 하나님이 너를 지켜줬느냐 했을 때 다니엘이 대답한 말입니다. 이 다니엘이 대답한 22절에서 오늘 묵상을 하기를 원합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졌다는 것 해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할 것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역경 자체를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는 건 아닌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다니엘처럼 사자굴에 던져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역경 가운데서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사자들의 입을 봉하였나이다. 그래서 다니엘이 사자들과 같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해를 입지 않고 살았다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길 원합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 가운데 힘든 일들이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 우리 곁에 안 계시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로 앞으로 나아가게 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사랑하심이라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니엘의 고백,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 하나님 앞에 내가 무죄하다고 하는 것이 명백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셨습니다 하는 고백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항상 믿음으로 서기를 원하는 이러한 이유도 바로 이런 것인 줄로 압니다. 주님 앞에 바로 서는 것, 주님을 바라보고 사는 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지켜나가면서 해야 할 일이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의 심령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이 증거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왕이 오히려 다니엘을 모사해서 죽이려고 했었던 그들을 사자굴에 던져서 그들이 죽게 됩니다. 그리고 조서를 다시 내리게 되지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무죄합니다 하는 것, 그걸 보면서 왕은 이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나님을 두려워하도록 칙령을 내렸습니다. 그 칙령이 26절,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어다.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어다. 27절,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기적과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시다. 하나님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니엘의 그 여러 가지 있었던 기사들, 행적들 이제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일 본문부터는 다니엘의 비전이 나오게 되죠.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무죄함이 우리를 살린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설지어다 하는 이 말씀 생각하면서 오늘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경외하는 심령으로 서고 하나님 앞에 내가 믿음으로 서겠다 하는 결단을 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셔서 주님 믿음으로 승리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요즘 참 어려운 때 믿음이 약해지기가 쉬운데 주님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믿음 안에서 견고하며 주님을 바라는 믿음으로만 나아가는 저희 다 될 수 있도록 주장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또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주 안에서 참 기쁨과 소망을 회복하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